좌표 평면에서 자, 이차 함수 요놈의 그래프 위에 점 일 콤마 일이 있습니다. 여기에 접선 요놈을 엘원이라고 했고요. 그다음 요 점을 지나면서 수직 요걸 엘투라고 그랬습니다. 이때 만나는 거, 자, 엘원과 와이축에서 만나는 거 Q, 그 다음에 엘투와 포물선이 만나는 요놈을 R이라고 했었을 때 요 넓이가 S래요. 그때 요놈의 값이 얼마인지 물어본 거야. 뭔 말인지 알지 지금? 먼저 엘원이라는 직선은 첫 번째 엘원이라는 직선은 기울기를 몰라요. M의 한 점 엑스 마이너스 엑스원 플러스 와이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런데 요 놈을 지금 계산을 해보면 y는 엠엑스 마이너스 m 플러스 일인데 얘와 얘가 지금 접해 있습니다. 따라서 y는 x제곱과 y는 엠엑스 마이너스 m 플러스 일은 이렇게 되겠죠. 넘어갑니다. 당연히 뭘 써야 될 것 같습니까? 접했으니까 네, 판별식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지? 그러니까 누가 봐도 이거 <laughs> 어? 어, 이차 함수 문제네요. 아직까지는. 비제곱 마이너스 사 a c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럼 m제곱 마이너스 사엠 플러스 사는 영 돼서 요놈은 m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되겠네요. m값 얼마? 얼마죠? 네, 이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엘원이라는 직선은 뭐 이를 갖다 집어넣게 되면 요놈은 일단 y는 자, 이엑스 마이너스 일 되겠습니다. 아, 일단 요 점의 좌표는 영, 마이너스 일은 되겠네요. 자, 이번에는 두 번째 엘투입니다. 엘투. 엘투는 뭐냐? 당연히 얘랑 수직이기 때문에 이 기울기가 이였다면 이 기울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되겠고, 당연히 일 콤마 일을 지나니까 x 마이너스 엑스원 플러스 와이원 해주시면 되겠네요. 됐습니까? 오케이. 자, 그러면 여러분 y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이분의 삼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만났으니까 이번엔 좌표 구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y는 x제곱과 요놈 됐지? 양변에 이를 곱합니다. 이를 곱한 다음에 넘어올게요. 이 곱한 다음에 넘어올게요. 요놈은 이제 일, 이, 이거 삼, 일 이렇게 되기 때문에 당연히 요놈은 엑스 마이너스 일, 아이고 이엑스 플러스 삼은 영 이렇게 되겠습니다. 당연히 x 얼마예요? 네, 일 또는 사실 뭐 일은 아까 했으니까 뭐 필요가 없겠고요. 이거는 뭐 굳이. Y는 얼마냐면 요건 사분의 구입니다. 힘들게 하지 마시고 y는 x제곱이었으니까 그냥 바로 제곱해 주시면 y가 나오겠지? 그 요점의 좌표는 마이너스 이분의 삼, 얼마? 사분의 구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넓이만 구해주면 된다. 넓이 구하는 건 두 가지가 있겠네요. 첫 번째 사선 공식 해도 되고 아니면 직각삼각형이니까 두 변 이용해서 바로 구해도 되겠습니다. 둘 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둘 다. 먼저 사선 공식 이분의 일에 자, 얘, 얘부터 갈게요, 그냥. 자, 이렇게 뭐 순서는 관계없습니다. 뭘 해도 관계없는데 그냥 엑스와이, 엑스와이, 엑스와이 앞에 썼던 거 한 번 더 쓰면 된다라고 그랬습니다. 이 사선 공식이 편할 때가 많아요. 내가 우리가 문제 풀 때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일, 이렇게 곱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삼 되죠. 빼기 어차피 얘는 영이니까 이번에 이렇게 영, 이렇게 하면 사분의 구, 이렇게 하면 이분의 삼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그런데 뭐 공간이 되겠지? 음. 계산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오, 요거는 사분의 육, 사분의 십오죠. 이렇게 자, 계산하면 아유 큰일 났네. 공간이 없네. 사분의 십, 그러니까 사분의 이십오죠. 그러니까 팔분의 얼마? 이십오 이렇게 들어오겠죠. 피알 일에서 마이너스 제 빼면 어 이분의 오, 그러니까 사분의 이십오. 일에서 제 빼면 마이너스 사분의 오, 십육분의 이십오. 이거 통분하면요. 네, 이십오로 묶어도 괜찮은데 그냥 할까요? 십육분의 얼마죠? 이거 사니까 백이십오. 그럼 이거 사분의 오 루트 오가 되겠네. 그 다음에 피큐. 어, 이거 바로 해도 되겠네요. 얼마? 엑스 마이너스 엑스 일, 와이 투 마이너스 와이 원 이니까 제곱하면 바로 오가 되겠습니다. 그럼 넓이니까 넓이를 S다라고 쓰면 이분의 일 밑변 어디 갔어? 사분의 오 루트 오, 높이 루트 오가 돼서 팔분의 얼마죠? 이십오 이렇게 됐다. 그래서 여러분들 그냥 이렇게 직각이니까 해도 되고요. 사선으로 할 사람은 해도 관계없습니다. 마무리를 안 했네. 마무리. 마, 마무리 얼마지? 사십 에스인가요? 응? 어, 마무리를 안 했네요. 사십 곱하기 팔분의 이십오니까 백이십, 네, 오가 되겠습니다.